겨울에 여러 가지 잘보셨 겨울에 칩터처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웃음> 안녕하세요. <웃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웃음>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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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 야, 야 너, 어디 가서 갔어 너! 며칠 에 만나는 거야? 어? 혼자만 먹지 않나? 야 <laughs> 애들하고 장난감 고 장난감 쓰레기도 마야야 <laughs> 야, 어? 이게 벽들이 진짜 퍼펙트 할 수가 없어 그럼, 야 이거 못 붙으면 갖다 버려야지 그러니까 그 <laughs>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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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미국 벽은 보통 이렇게 빼죽한 게 많아 오돌토돌해 <laughs> 그러니까 안돼 근데 엄마 키치는 크아 어떻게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 다음에 나좀좀 어, 해다 줄게 어, 다음에 갖고 와자 근데 오늘은 드디어 에스인원TV 우리가 이제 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찾더라고. 이건 또 뭐야? 아나 이거 요즘 이거 찾느라고 아주 그냥 햄? 햄프? 햄바나 잠깐만 햄프는 그거 아니야? 햄프가 뭐야? 햄프? 아니 햄? 꼭 그렇게 해야 돼? 아. <laughs> 꼭 그렇게? 아, 아니 우리 에이팅 금지 아니, 아니? 아니 햄프가 그거 아니야? 아나 아니, 이거 그 엄청 아프거든. 아마초를 그 막... 햄라고 하지 않나? 이거 이거 나뭇잎도 있는. 데햄프바나 no. 베베이나. 미안해? <laughs> 미안해. 왜냐면 이게 점점이 있으니까 어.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그래서 a n a Viana? n a Viana? a n a v i a 아 a v 아니 n a v i 거 n a Viana? Viana? v i a 거 a Viana? Viana? a 이 i n a a i n a v i a a Vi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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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i a n a Viana? 나 이거를 한번 리뷰를 해 보고 싶었지. 그래. 이거 근데 혹시 배터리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충전하거나 배럴리가 있겠지. 이거 충전일 것 같아. 한번 우선 이렇게 있네요. 어, 어. 자, 어, 여러분 광고를 한번 아, 광고로 들어는게요 광고는 봐야지. 게임 어. 페인 Go away. Oh now God. it can go away with relief that fits in your pocket. Introducing yeah, him in Rocket Relief, the wireless electric stimulation pain relief pen that oh goes to work immediately. God. Simply place it where it hurts. Then watch oh as the rising oh, yeah. currents okay. massage oh, your trigger oh. points, oh. boosting your endorphins and relieving oh. your pain. Pocket relief delivers a visible pulsing twitch. You can see oh, it oh. work. Oh, oh. and oh. You can oh. feel it <laughs> <feel laughs> work. Relieving oh, oh. pain from sore and yeah. aching yeah. muscles. Oh, yeah.

Something so small could be so powerful. Before, oh, so I couldn't well. keep up with my kids. Now, with Rocket Remote, they can keep up with it's me. It's and Hibana Rocket I mean. has an <laughs> easy-to-read LED display with nine levels of intensity <laughs> to be as <laughs> strong as you need it to be. So don't let pain stop you anymore. Yeah, and don't pay hundreds for a wired technology. Okay, anyway, 어패키징은뭐 언박싱 어. 근데 Unboxing. 이게 이거 되게 중요해 그렇지 이게 자 이게 거기서 쓰는 거랑 같은 원리래 그 한의원 어? 이거 배터리네 Technology used by doctors 어? 배터리 배터리 있냐? <laughs> 배터리는 있어. 있어 돌린다고 여기 어, 눌렀서 빼는 거 아니야? 어 내가 다 끝났어. 해놨어 몇 개야? 하나? 여기 choking hazard 초킹 해설보다는 전기로 죽을 수있을것 같은데? <laughs> 목에 걸리는 건 둘째치고 어, 야, 너 문제 해. <laughs> 아니, 이거는 이거는 이걸 볼게 없어 야! 야! 아니, 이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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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니아와 아니, 와니아야 이거 야 이거 니 어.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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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 아니, 아니, 아 거야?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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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짝아짝 아니, 거니 아니, 아니, 거니이니 아니, 아 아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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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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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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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찌릿! <laughs> 진짜로? 아, 농담하지 마! 아, 진짜야! 근데 왜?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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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왜 와? <laughs> 여기도 왜 와? 여기도 와? 뭔가? <laughs> 어. 어. <laughs> 지금 이거 4잖아! 어! 6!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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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 짤리태, 짤리태. 어 야, 사도 아픈데? 저 <laughs> 6에서 6. 야, 거기 쇠야. 뭐야? 어, 와. 잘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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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더 올려야 될것 같아. 어이구, 표정 내기야. 어, 지치지. 감정은 뭐야? <웃음> <웃음> 내가 지금 이러고 <laughs> 싶었는데, 이러고 <이런> 있냐고. <게. 웃음> <laughs> 어, <웃음> 야, 야. 아니 근데 나는 그 전기가 손으로 와. 어 나도 좀 와. 아 조금 와. 어. 이거 어떻게 잡는 방법이 있나? 아니 아이거 지금 막 잡고 있는데 여기를 잡아봐 여기 앞에 요요 여기 여 고무 아 여기 여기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되게 불편한데 이렇게 잡기. 어, 야 형님. <laughs> 어 아버지야 잠깐만 나는 왜 손으로 하니까 음. 이쪽 손으로 너무 심하게 와 나는. 심하게 와? 응. 네가 잡아봐 <laughs> 너 아픈데 없어. 아니난나 <laughs> 없어 없어. 머 머리 아프다. <laughs> 머리 아프아다 머리 아전다 머리 아아프아프 아프다. 아프다. 머리 아프다. 다리아프 되면 리아프이아니왜 표정이... <laughs> 나는 손으로 아프다. 머리 아프다. 머리 아 <laughs> <웃음> <웃음> 어, 어. 아, 뭐, 이 근데? 아이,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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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 장갑 고무 장갑, 고무 장갑, 고무 장갑. 어, 어. 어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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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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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저, 어 손에 더 세게 와 그니까 내 말이 잠깐만 <laughs> 저기 어? 마미손 어 마미손 뽀뽀 나 여기 여기 아니 나한테 해봐야지 나가 이제 아니 안돼 이게 내 손에 원래 봐야지 이게 되는 건가? 아니잖아 안되는데 지금 잠깐만 아, 다시 껐다 켜보고 로켓 어, 보통. 좀... 어, 몇 분을 해야 돼? 이 어, 오다 나 이제 이거 이게 이 손으로 잡아야지만 되는 건가 봐. 돼? 안 되네. 안 되지. 안 되네. 전기가 와야 되네. 내가 잠깐만. 잠깐만. 다시 한번 해. 내가 고무 장갑을 끼고 안 되지. 안 돼. 너가 해 봐. <laughs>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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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전율이 같이 와야 되 돼, 근데 나는 어디가 안 좋은 것 같더래요. 뭐 보기에는 보톡스 작용을 보톡스 두쪽다어 진짜 따로 <laughs> 오케이. 아니 나는 이 관절이 이 손의 관절이 별로 안 좋은가봐요. 그쪽이 너무 심하게 와, 너무 세게 와. 아 너가 그쪽이 응. 아픈가 보네 그러니까. 송이, 나는 여기가 너무 세게 와가지고 이걸 놓칠 것 같은... 느낌. 얘가 허리가 많이 아픈 거... 놓칠 것 같아. 어. 이건 좀... 올려봐. 올리면 손에서 어마어마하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말이... 이게 좀 문제가 있네. 여기가 큰아니까 아빠, 아파 <laughs> 어? 그게 이게 문제네. 야, 이게 문제네. 자깐 헤드를... 헤드로. 아 몸은 그러면 헤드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이게 포인트가 요거는 여기 보면 더블 터스 헤드 몸이야 이게 내가 너 등을 한번 해줄까만 잠깐 요즘 것까지 내가 괜찮아 손손손아 우리가 어, 이거다 아니 근데, 여... 지금 <laughs> 근데 우리가 <웃음> 지금 <웃음> 아 야, 뭐. 아니 우리가 눈쫄아서 손을 떠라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이게 어. 이 손이 여기를 잡고 있어야지만 어. 이게 되는 네, 거 신기하다. 여기 무슨 어 센서가 있는 것도 아닌데. 맞다, 아버지, 아버지. 지 그지, 아, 그지. <laughs> 어여, 떨려, 떨려. <laughs> 난 이거 싫어. 어? 야, 잠깐만. 아 이렇게 잡으면 될거 아니야? 내가 잡고 있으니까. 네 손이 안돼도 되고. 그지, 태? 안 안돼. <laughs> 내 손이라 그러니까 이거 이상해 신기하다 어이굴어이아 더워 어? 하나 <laughs> 더 손으로 오는게 더 아파 <laughs> 너뭐뭐 겁먹었어? 뭐, <laughs> 야 이거는 야 이거는 문제다 야, 못해. 야, 너 이게 에디팅 벌써 딱 생각나. <laughs> 완전 스미해서 네 얼굴. <웃음> 이게 <웃음> 여러분 이게 이거 이거 더할 필요도 없어. 더할 필요도 없어. 도움이 될 야, 수도 벌써 있는데. 거다 있어. 벌써 달것다 있어. 달것다 <laughs> 있어. 근데 이게 아까 나목 되게 아팠거든. <laughs> 이거 한번, 한번 보고 이게 손이 아프니까 손이 아프니까 어, 안 아파 목이. <laughs> <웃음> 여러분, <웃음> 이거 강추해요 <laughs> 뭔지 알아? 내가 알았어, 원리를 알았어 원리가 뭔지 알아? <laughs> 목이 아팠잖아, 아까는 <laughs> 근데 <웃음> 손이 안 아프고 이거 하고 나니까 손이 더 아프니까 <laughs> 여기가 안 아파 <웃음> <웃음> 아니, 이걸 근데 구루한 사람들은 뭐야 어? 이게 천, 천천히 좋아지게 <laughs> 아, 이게 더운, 덥게 하고 아, 집, 집에, 겨울에 <laughs> <laughs> 여러 가지 생각. <작품>. 을 <laughs> 겨울에 집이 추워 컴퓨 <laughs> <없어>. 겨울에 추워 그럼 이거 커서 게임 오버 끝끝나 정말 이거는 좋길바랬는데 <laughs> 내가 안 파가지고 <laughs> 아니 이게 누가 가, 누가 해줄 수도 없어 내가 들어야지 내가 <laughs> 들어야지 근데. <laughs> <laughs> 근데 그거 하다가 걔 박스에 손 아, 손이 <laughs> <나막> <웃음> 전기총 <웃음> 맞는 느낌이야 전기총 <laughs> 어, 아니 난 전기총도 맞아봤어 일부러 참 우리가 손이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야, 왼손으로 해봐 왼손으로 <laughs> 아안돼야야아아니뭐 손이 안아파 아니야? s o 안 좋은 아니야? 은니은아니거아야이은거이거는야안거야이야 이거는 아니에요. Fail. This is ultimate fail. 아니야 근데 목이 자동차... 아팠는데 지금 안 아파. 그, 그, 이게 손이 아프네 어, <laughs> 다른 데가 더 아프니까 여기가 아파. <웃음> 어? <웃음> 아, 진짜 이거는 우리가 내려왔어. 어, 나 지금 어지러워. 그리고 왜 이렇게 더워? 와, 어, 겨울에 좋아. 겨울에. 여러분 집이 추우시면 이거. 오케이. 우선은 이거는 페 l 입니다페 l 을 하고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요, 요 카트하고 그냥 바로 하나 더 할게요. 그 대신 어. 다음 에피소드로 요거 어. 지금까지 넣어봐야... G N J의 p r o d u c 얘기하고 <laughs> 하니까 하나, 이거... 둘, 셋. p r o d u c 이거 하지 마. <laughs> <laughs>